코로나19 확산세가 거센 가운데 방역당국이 임시 선별진료소를 설치해 무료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검사 장벽을 낮춰 무증상 감염자를 조기에 찾아내 추가 확산을 막겠다는 건데요. 파주시도 지난 14일 임시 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선제적으로 감염병 예방에 나섰습니다. 첫 소식 전병천기자입니다.
임시 선별진료소가 설치된 파주시 공원관리사업소 주차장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시민들이 간격을 유지한 채 코로나19 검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방호복을 입은 의료진들이 검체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검사는 콧속에 면봉을 넣어 검사하는 방식 외에 침으로 검사하는 타액 검사법이 새로 도입됐습니다. 특히 의심 증상이 없고 확진자와 접촉하지 않았어도 파주 시민이면 누구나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검사 첫날인데도 평소에 비해 2배 이상 많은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다만 개인과 단체의 확인 목적을 위한 진단 검사의 경우 무료 적용에서 제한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 단계가 격상이 되다 보니까 파주시민 정상 상관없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요. 예외로 적용이 안 되시는 분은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하러 오시거나 요양원에 근무하기 위해서 하러 오시는 분 등등 본인의 재증명 발급을 위해서 오시는 분은 검사 대상에서 제외되시고요.
또한 낙인 효과를 방지하기 위해 개인 신상 정보 대신 휴대전화번호만 제공하면 익명으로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선별진료소는 다음 달 3일까지 3주간 한시적으로 휴일 없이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됩니다. 한편 파주시 코로나19 확진자는 15일 오전 8시 기준 245명으로 절반가량이 지난달부터 이달 사이 확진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급증하는 확산세를 꺾기 위해서는 무증상 감염자 조기 발견이 중요하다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검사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TV 전병천입니다.